말씀을 선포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참으로 듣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가 다 참된 변화를 받아 참 제자로서 정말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나가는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빌면서 참으로 온전히 이루어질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네.
아멘. 골로새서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전파하기 전에 여러분께 이제 한 가지 말씀, 하나의 재밌는 예화 하나 이야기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왜 TV에 가보면은 왜 그 퀴즈 대회가 나오고 엉뚱한 일반인 막 70, 80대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셔다 놓고 막 그런 거 봤어요? 퀴즈 시합하는 거.
네.
TV에.
본 적 있어요.
<laughs> 재밌잖아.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퀴즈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어. 그래서 이제 할아버지가 이제 답을 알고, 할머니 저만큼 앉아있게 하고, 할아버지는 답을 알아. 그 답이 뭐냐? 천생연분이야. 그 단어를 빨리 설명하고 맞추는 게임이야. 1분 안에 이제 몇 개 맞추냐 하는 거 있잖아, 단어. 가지고 할아버지가 이제 문제를 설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할아버지가 이제 할머니한테 우리 같이 사이가 좋은 걸 뭐라고 하지? 하고 물어봤어요. 그럼 천생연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할머니가 뭐라고 하냐? 왼수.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아니, 두 글자 말고 네 글자, 네 글자. 그러니까 할머니가 평생 왼수. 내가 사탄이야. 사탄이고 사탄에 잘 넘어가는 놈이 한 놈이 있어. 뭔 말인지 알아? 그놈을 앞에다 이제 앉혀놓고 이제 사탄이 이제 이 똑같은 내용을 갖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꼭 이렇게 대답을 해야 돼. 이렇게 대답이 한다니까. 사탄이 뭐라고 물어봤어. 이제 할머니가 됐든 우리 성도가 됐든 앉혀놓고 물어봤다고 칩시다. 전세 이제 문제를 이제 설명하면서 우리 같이 사이가 좋은 걸 뭐라고 하지? 사탄이 물어본 거예요. 사이가 좋으니까. 근데 그놈이 하는 말이 왼수 그래버린 거야. 왼수라고 할 거 아니야. 네 글자로 해봐라 했더니 평생 왼수 그래버린 거야. 사탄한테. 예수님이 참된 제자를 하나 앉혀놓고 물어봤어요.
정답이네.
자, 천생연분에 대한 걸 이제 예수님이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이제 진짜 참된 제자가 하는 말이 뭐냐면 친구 그래버린 거야. <laughs> 우리 같이 사이가 좋은 걸 뭐라고 하지? 친구. 아니 그거 말고 네 글자 평생 친구.
하나님이라고 하자. 이제 하나님이 참된 제자 앉혀놓고 이제 천생연분 한번 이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 우리 같이 사이가 좋은 걸 뭐라고 하지? 하나님이 물어보니까 뭐라고 하냐. 아들. 그래. 아야, 두 글자라고 네 글자. 이제 평생 아들. 평생 아들 됐어?
아멘. 아멘.
평생 아들 돼야 돼.
평생 신부가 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이렇게 딱 못을 박혀 우리 대신 속죄를 하고 죽었어요. 그럼 우리 죄는 예수님 다 가지고 가버린 거야. 이것만 해도 우리한테는 얼마나 큰 기쁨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가지고 있던 순전한 그 의가 우리한테 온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의롭게 됐어요. 이걸 신학적인 용어로 칭의라고 해요. 의롭게 되는 순간 하나님의 양자가 되어버린 겁니다. 아멘 받으세요.
네.
하나님의 양자, 즉 아들이 됐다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로 입적이 되어버린 거라니까. 의로워졌다는 것은 입적됐다는 거야. 그럼 여러분이나 나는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영접을 했던 사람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한 거지. 그렇게 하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믿었다고 한다면, 그 사건을 믿었다고 한다면, 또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죽고 부활한 걸 믿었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다 의롭게 됐고 하나님의 뭐가 됐다? 평생 양자야. <laughs> 평생 아들이 된 거야. 그리고 떨어져 나가지 못하게 붙잡아 두는 거야. 이번 주일날 설교가 그거였잖아. 우리가 평생 떨어지지 못하게 딱 붙잡고 있는 거예요. 한번 택한 자녀가 좀 바람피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밖에 나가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교회도 안 나오고 이상한 짓을 한다 해도 하나님이 그 끈을 놓아주질 않는다니까. 선택받은 사람은. 아시겠어요? 그 대신 온갖 고생 다 해야 돼. 밖에 나가서. 연단은 주어요. 하나님 반드시. 이놈 봐라, 이 괘씸한 놈 하고 회초리를 때린다 이거야. 그 연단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더 큰 연단을 주고 더 불같은 연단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가면 갈수록. 그러면 그 건강을 쳐버리든지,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건강을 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이제 가정을 갖다 다 부셔버리든지. 하나님 그런다니까. 그 어마어마한 시련이 온다니까. 만약에 교회 잘 나오다가 그만뒀을 경우, 아시겠어요? 그런 연단이 온다니까 조심해야 돼. 왜? 그 연단을 통해서 다시 돌아오게 하려고 하나님. 아, 말도 안 듣고 막 말썽을 부리는데 우리도 그러잖아. 자식 손자 키울 때 회초리 들잖아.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안 돌아올 경우에는 그러한 심한 연단을 준다. 이게 경제적인 것도 불어버린다니까. 한순간에 불어버려요. 그래서 가난하게 만들어버린다니까. 왜? 하나님을 찾게 하려고. 그렇게 해서 알고 돌아오면 좋은데 나 같은 경우는 그것도 곰탱이가 몰라서 40년 동안을 헤맸잖아. 그러니까 제일 먼저 지금 돌아볼 때 나를 쳐버린 게 뭐냐면은 있을 수 없어요. 내가 얼마나 건강한지 몰라. 옛날에는 그랬어. 근데 40대 초반에 그냥 뻔히 당뇨를 주더라고. 그때 깨달았어야 되는. 그 우리 집안에 당뇨 걸린 사람 한 명도 없거든요. 이게 무조건 이건 쳐버린다니까.
그리고도 이제 60살까지도 모르니까 그걸 깨닫지 못하니까 모든 건강이 부실하게 만들어버리고 나를 그 다음에 온갖 사건 사고 속에서 가족들까지 다 고생을 해버렸다니까. 아시겠어요? 그리고 2008년에 이제 다 넘겨줘버리고 처자식 알아서 하라 하고 신학을 갖다가 다시 시작했다. 이 이야기를 내가 이번 주에 간단하게나마 했잖아요. 주제를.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제자의 길로 들어섰잖아. 그러면 연단은 반드시 필수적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금광석, 금을 캐는 원광 있잖아. 원광석 돌. 그걸 1000톤을 녹여봐야 한 막 80%짜리 순금이 나오긴 하지만 그놈을 다시 지글지글 끓이면은 나중에 6g밖에 안 나온다고 했잖아. 즉 1000톤의 돌 중에 6g밖에 안 나와. 나머지 다 버려야 한다니까. 그 버리는 쓰레기가 6g이라면은 10g도 안 돼. 웃기지도 않아. 조금이야. 이만큼 나와. 1000톤에서. 그럼 버리는 쓰레기가 더 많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이나 나나 내 영혼 속에 내 마음 속에 쓰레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금같이 나오리라. 즉 우리를 정금같이 단련시켜서 만든다는 뜻이 하나님이에요. 정금으로 만들 때 제일 먼저 하나님이 쳐버리는 게 뭐냐? 쓰레기. 뭐라고? 인간 쓰레기. 내 안에 들어있는 모든 마음속에 영혼 속에 쓰레기를 다 버리게 만든다니까. 이거 안 버리면은 절대 제자 될 수 없어요. 아멘을 받아야 돼. 제자 못 되는 거예요. 절대로 제자 될 수가 없어요. 세상 속에서 구태의연했던 모든 습관들, 관습들, 옛 모습들, 육신적으로 살았던 것들, 이것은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우리 것도 다 못 박아진 거예요. 사실은. 못 박은 거야. 그걸 왜 안 믿는가 몰라. 과거에 우리는 이미 옛날 모습이 없다니까. 지금은 다 못을 박아줬으니까. 십자가에 못 박을 때 같이 우리 것도 못을 박았다니까. 근데 그걸 믿지를 못하고 있어. 그 못을 박았다는 것은 쓰레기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뭐라고? 1000톤이나 되는 쓰레기가 있어서는 안 된다니까 우리 안에. 근데 그것도 모르고 계속 밖에만 나가면 일주일 내내 또 쓰레기를 집어넣잖아. 쓰레기 집어넣는다는 건 뭐예요? 세상에 동화되잖아. 동화돼가지고 믿지 않는 놈이나 똑같이 행동을 했잖아. 즉 소금과 빛의 사역을 하는 게 아니라 믿지 않는 불신자들하고 어울려가지고 즐거워하고 놀고 웃다가 오늘 왔잖아. 안 그랬어? 안 그랬어? 얼마나 좋아. 하나님 감사하지. 그거는 지켜주었으니까. 안 그랬으면 쓰레기가 치워진 거야. 그런 쪽으로 발을 들여놓지 않은 거는 성령이 붙잡아 준 거라니까.
어떤 놈은 막 술집 가서 그냥 소주나 빨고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고 그거 참 하고 싶어. 근데 안 갔어. 그거 누가 지켜준 거예요? 그리고 내 몸 안에 있는 쓰레기가 어째? 없어졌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넘어가는 순간 하나님은 여러분을 떠납니다. 그리고 연단을 줘. 뭘 준다? 제일 먼저 주는 게 육체를 쳐요. 내가 볼 때는 제일 먼저 육체를 치더라고요. 그 다음에 말 안 들으니까 이제는 사업을 쳐버리면서 가족도 같이 쳐버리더라고요. 아시겠어요? 그걸 이미 나는 40년을 겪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안 겪은 목사라면 이 말 못해 자신 있게. 여러분 그거를 큰 복으로 하세요 지금. 40년이라는 그 헛세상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었다는 거 이제 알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니까. 근데 그 쓰레기가 다시 나한테 들어온다는 건 나는 상상도 못한다는 소리야. 아시겠어요? 쓰레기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는 죄가 말하는 거예요. 쓰레기가 바로 죄야, 죄. 이런 죄를 많이 지어. 똑같이 가서 동화돼. 그리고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불신자들하고 행동을 하니까 사회가 교회를 버린다. 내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오히려 교회가 세상을 버려야 한다니까. 교회가 세상을 발로 차버려야 되는데 거꾸로 지금은 세상이 교회를 발로 차고 있어. 이게 21세기에 지금 현재 우리 한국 교회의 모습이에요. 이거 개혁이 안 일어나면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교회 떠납니다. 대한민국 교회가 얼마나 부흥이 되는지 몰라요. 전 세계적으로 모델 케이스가 대한민국이에요. 기독교가 이렇게 부흥되는 나라가 없었다니까. 전 세계적으로 봐도. 그럼 대한민국이 모델 케이스로서 80년대, 90년대까지 좋았는데 2000년대, 즉 20세기부터 시작해갖고 지금 엉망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점차 하나님이 떠나는 교회가 많아지고 있다는 뜻이야. 아시겠어요? 그 왜 그럴까? 제자를 안 키웠다. 이거예요. 제자를. 방금 461장 찬송이나 455장 찬송이나 하나님 닮기 원하네 나오잖아요. 오늘 골로새서의 핵심 요절이 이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는다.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는다는 뜻이야. 이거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게 골로새서의 가장 핵심적인 제자도의 내용이라 이 말이에요. 할매할까요? 어? 형상을 닮는다 그래서 형상을. 어? 평생 왼수같이 지낼 거야 진짜. 어? 아주 그냥 하나님하고 왼수처럼 지낼 거예요. 가장 간단해. 하지 말란 짓거리 밖에 가서 하면 왼수야. 뭐라고? 그러나 하나님이 볼 때 저 왼수 저 인간 그런다니까. 너 끝장 한번 내볼까? 이렇게 한다니까 하나님이. 그리고 이제 연단의 십자가를 우리한테 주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를 안 하면 안 할수록 자꾸 연단이 와요. 아시겠어? 왜 연단 오냐? 빨리 깨닫고 빨리 뉘우치라고. 빨리 회개하고 돌아서라고. 회개는요, 달콤한 슬픔이야. 뭐라고?
마음을 찢어본 적 있어? 회개는 마음을 찢는 거예요. 회개야. 그냥 앉아갖고 하나님 아버지 나 오늘 이러한 죄를 졌어요. 용서해 주세요. 끝! 이거 아니야. 그거 회개가 아니야. 이런 사람들 다 큰일 났어. 회개 이거 뉘우침이 아니고 돌아서는 거라니까 완전히. 다시는 그 죄에서 다시는 짓지 않겠다고 돌아서 버리는 거야. 얼마나 힘들어 그게. 또 지었던 죄, 또 지었던 죄, 남편을 또 긁었던 죄, 또 긁었던 죄, 이것도 죄야. 알아 돌아서기는 더 긁어, 더 긁어. 안 그랬어? 차화선 집사 왔길래 내가 이거 하는 소리야. 또 그렇게 알아들어라. 회개는 내 마음을 찢는 거예요. 찢어버려야 돼. 갈기갈기 찢어버리는 게 회개야. 갈기갈기 찢어야 돼. 무릎 꿇고 막 그냥 완전히 울면서 통곡을 해야 돼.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통곡을 하면서 그냥 내 가슴 마음을 다 찢어버려야 한다니까. 그렇지 않고는 돌아설 수가 없어요. 돌이키는 게 회개야. 돌이키는 거. 이 세상에서부터 돌이켜버려야 돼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느냐. 어떤 신학자는 달콤한 슬픔이다. 뭐라고? 아니 슬픈 거야. 아주 회개라는 것은. 근데 슬퍼도 어떻게 슬퍼? 달콤하다 이거야. 회개 자체가 달콤한 슬픔이야. 왜? 회개하고 나면 반드시 하나님이 나한테 뭘 주냐? 기쁨을 줍니다. 뭐라고요? 기쁨을 주니까. 회개하고 나면 더 많은 성령을 나한테 넣어주니까. 성령이 더욱더 충만해져. 회개하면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달콤한 슬픔이지. 그냥 막 아버지 어머니한테 옛날 우리 어렸을 때 몽둥이로 맞고 회초리 맞는 그때 억울해서 우는 거, 이게 아니라 이거야. 그런 슬픔이 아니라니까. 회개라는 거는 왜? 반드시 기쁨을 줘요. 하나님이. 회개하는 우리 자녀들에게는 기쁨을 주는 게 하나님이고, 그것도 기쁨만 주는 게 아니라 영광을 줍니다. 뭐라고? 무슨 영광이냐? 예수를 알아보는 영광을 준다니까. 예수를 알아보고 예수의 영광을 알아보는 기쁨을 또 주어요. 예수님의 얼굴이 광채가 빛이 나더라. 변화산 갔다 오니까. 그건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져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려면 예수님의 얼굴만 보면 끝나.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고, 그 예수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와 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 세상 살면서 그 영광을 안다 이 말이에요. 모르면 안 된다니까 영광을. 예수님의 얼굴의 그 광채, 그 빛나는 거, 그 다음에 그 영광스러운 모습, 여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알아야 돼. 이게 구원이야. 뭐라고? 이게 무조건 믿으면 구원받는 게 아니야. 그거 모르면 구원 못 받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모르고 예수님의 영광을 모르면 절대로 구원 못 받아요. 우리는 무엇 때문에 이 세상에서 살고 태어났냐 이 말이에요.
구원을 받기 위해서 이게 아니야. 하나님께 영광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었다니까. 그러니까 한시인들 이 남은 여생 살 때, 요새는 또 이제 노인들 많이 오래 살잖아요. 그 사는 기간 동안 반드시 단 한순간도 우리는 쉴 수가 없어. 안식을 못해. 뭐라고? 왜 안식을 못하냐? 하나님께 시간만 되면 영광 올려드려야 되니까. 뭐라고? 영광 드려야 하기 때문에 쉴 시간이 없어. 안식을 시간이 없다니까. 우리는 이게 어거스틴이 한 말이에요. 죽기 전까지는 안식을 취할 수 없나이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니까. 왜? 단 1초라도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기 위해서 당신이 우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을 받으려고, 영광을 받고 우리한테 기쁨을 받으려고 우리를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루도 한 시간도 쉴 수가 없나이다. 안식할 수 없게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이 고백을 한 거야. 이게 위대한 고백이야. 그런데 단 한 시간만 되더라도 여러분들은 참말로 하나님께 영광 좋아하고 있는데 돌아서서 나가는 순간 다 잊어버리는 거야. 안 그래?
그래요.
엄숙녀 집사님 저 부엌에서 일할 때 영광 올렸어 안 올렸어? 올렸지? 이 부엌에서 접시 닦게 해주어서 감사합니다. 이게 영광 올리는 거야.
아멘.
사업하는 사람 사업장에서 내가 이 사업이 작으나 크나 이런 사업 일거리를 주어서 감사합니다. 이게 영광 올려드리는 거예요. 감사가 영광 드리는 거라니까요. 아시겠어요? 그걸 했냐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는 안식이 언제가 안식이야? 죽는 날이 안식이야. 뭐라고?
아멘.
그 죽는 날까지는 우리는 안식을 취할 수가 없어. 절대로 우리는 안식을 못 취한다니까. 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리려고. 영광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살기 때문에 안식이 없어. 무슨 놈 안식이 있어 우리한테는. 이게 어거스틴이 한 유명한 말이야. 그게 맞는 거야. 그게 성경적이야. 그게 참 제자가 할 일이야. 참 제자가 할 일. 변화가 와야 됩니다. 그런 변화가 없는 상황 속에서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어요. 영광을 볼 수가 없다. 이거는 전도를 못한다는 뜻이고, 전도를 못하기 때문에 구원 못 받아요. 이 전도고 구원하고 직결되어 있어. 왜? 영광을 말하자면 하나님의 영광을 눈으로 보고 seeing, 그 다음 tasting, 맛보고 혀로, 눈으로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혀로 맛보는 사람만 구원을 받아. 뭐라고? 구원받은 사람이 전도 오는 거예요. 이 전도를 하지 못하면 구원 못 받아. 뭐라고? 간다는 거예요, 이거. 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지 않았으니까 전도를 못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살면 왜 전도가 안 되냐?
그래 전도 못한 사람은 구원받을 생각 말으라니까. 이게 무서운 이야기예요. 영광을 드러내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 믿기만 하고 영접만 해도 구원받았다. 누가 그래? 그것은 반쪽짜리 정답이야. 50점도 안 돼. 그럼 영접했어. 영접하면 당연히 교회에 출석할 수밖에 없는 거고, 교회에 와서 제자의 길을 이제 배우고 훈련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비로소 구원이 되는 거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서 구원받다 보니까 다른 사람을 또 구원시키는 겁니다. 아멘을 받으세요. 근데 다른 사람 구원이 안 되면 내가 구원 못 받아서 못 하는 거라니까. 이제 알았어요? 내가 구원을 못 받으니까 구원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뭐든지 나로부터 출발하게 만들어놔서 하나님은 내 안에 하나님이 먼저 계셔야 돼. 성령이. 그래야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것이 기쁨이 되고 항상 찬송가가 내 입에서 나온다 이 말입니다. 어느 날 한순간 참 복잡해 삶이. 그 찬송가를 잘 불렀는데 갑자기 찬송가도 1절 가사도 까먹어. 첫 가사도 안 나와. 그런 경우 있어 없어? 많이 느꼈을 텐데 평일날은 잘 불러. 똑같은 찬송을 또 부르려고 보기에 생각이 안 나. 그런 때 있어 없어? 나도 있는데 뭐요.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지. 그런 때에는 사탄의 미혹으로 자꾸 나를 정신을 흐리게 해놔서 그런다니까. 내 마음을 혼미케 한다니까 사탄이. 한순간이라도 그런 순간이 있으면 또 회개를 또 돌아서야 돼. 회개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골로새서 오늘은 같이 한번 읽는데 보면은 2장 20에서 3장 17절 신약성경 326 신약성경 326쪽 골로새서 2장 20절 같이 봐요. 못 찾은 사람은 같이 찾는 사람 옆에서 326쪽 찾았어요? 네? 네, 326 2장 20절에서 3장 17절까지 같이 읽어나갑니다. 읽으면서 내가 설명할 부분이 나오면 설명을 할 거예요. 2장 20절 너희가 시작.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주대에 순종하느냐 이러잖아요. 바울 사도가 세상에 모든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같이 죽어버렸어요. 여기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초등학문도 다 버렸는데 지금 와서 왜 돌아서냐, 이게 돌아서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이제 제자도의 길을 가다 보면 이런 사람이 나와요. 이게 골로새 교회가 처음에는 상당히 그리스도의 신앙으로 잘 살았어요. 그리스도의 삶을 잘 살아냈다니까. 어? 바울 사도가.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이 골로새 교인들이 단 한 사람 정도, 여기 내가 볼 때는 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이 왜 그러잖아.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방죽을 갖다가 그냥 흐려놓는다는 이야기 있어 없어?
어? 어물쩡 망신은 꼴찌가 시키잖아. 떡 한 마리가 그래. 뭐라고? 골로새 교회 떡 한 사람이 그런 짓거리를 저질렀어. 그게 다 그냥 망가지게 만들었어. 전체 교인들을. 그게 뭐냐면 첫째 금욕주의야. 뭐라고? 예수 믿는 거 이건 두 번째다 이거야. 금욕부터 하지 못하는 놈이 뭔 예수를 믿냐 이따위 소리를 한 거야. 금욕주의. 철저히 금욕주의를 지키는 거. 오늘날 말하면 이제 신부나 아니면 수녀 돼야 되겠지. 아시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성경을 다 뒤져봐도 신부나 수녀 되란 말 없어. 금욕하란 말 한 적이 없어. 아담과 하와를 왜 만들어놨어? 서로 사랑하게 부부로 만든 거야. 이 금욕 자체를 허라고 한 적 없어 하나님은. 근데 그걸 허라 해야 된다는 식으로 이제 소문을 퍼뜨린 거예요. 그게 다 그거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말하자면 예수 믿는 건 줄 알고. 한 놈이 그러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신비주의. 신비주의. 완전히 그냥 앉아서 자기 혼자만 명상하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자기 혼자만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거. 이게 옛날 중세시대 수도원에 있었던 수사들이 그랬어요. 수도원에서 나가질 않아 밖에. 앉아 혼자 명상만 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지금도 신부 되려면 그 과정을 거쳐야 돼요. 도미니크 수도회, 또 뭐 무슨 예수 수도회 뭐 있어. 그런 수도회들이 거기 출신들이 다 신부가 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거기서 백날 해봐야 아무 필요 없어. 뭐라고? 예수님이 원하는 거는 산속이나 동굴속이나 수도원 들어가갖고 앉아갖고 도 닦으라고 안 했어. 뭐라고? 그 도 닦으라고 한 거예요. 어떤 놈이 한 놈이 들어와갖고 골로새 교인들에게. 어? 근데 예수님이 원하는 거는요, 세상 속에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즉 영광을 빛내라 이 뜻이거든. 모든 거를 내 이름으로 하라고 했거든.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세상 속에서 빛 역할을 해야지. 무슨 놈의 신비주의야. 이건 아니에요. 물론 이제 기도하기 위해서 조용한 데 골방을 찾아간다든지 산을 찾아간다든지 가끔 한 번씩은 내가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고 싶어서 그런 때도 있어요, 우리는. 그럼 그럴 때는 해도 돼. 그런데 일생을 신비주의로 가려고 그렇게 한다 이 말이 내 말은. 일생을 금욕주의로 가려고 하고, 그 다음에 또 일생을 경건하게 훈련을 하면서 살아야 한대. 경건은 훈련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충만하면 경건하게 돼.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근데 그 자꾸 경건하게 살아야 한다고 해대니까 그게 세상 속의 규례잖아. 그런 세상 속의 모든 규례를 다시 그냥 초등학문과 함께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다 버렸는데 왜 그걸 거꾸로 돌아서냐 이거야. 이게 그 뜻이야. 왜 그런 사람들 말 듣고 세상 그 규례에 말하자면 또 휩쓸려 들어가서 그걸 지키려고 하느냐. 그건 과거에 예수님이 다 이뤄놓은 것들이다. 아무것도 아닌 초등학문이야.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참 제자의 길을 자꾸 가르치고 있는 거야. 제자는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 사역을 해야지 산속에 가서 할래? 동굴 속에서 소금도 덜려면 사람이 있어야 하지 소금을. 내가 빛과 소금 사역을 하면 사람을 만나야 돼. 그래서 소금이 녹아야 되고 빛이 비춰져야 한다고 내가 그랬잖아. 그러면 녹아서 들어가려면 사람을 만나야 되지. 근데 동굴 속에 살 거야? 수도원에 살 거야? 이건 잘못된 거야, 신앙이. 전부가 잘못된 거라니까. 아시겠어요? 사람 안 만나면 우리는 절대로 구원, 이거 참 힘들어. 영광을 드러내려면 세상 속에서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 덩어리가 돼야 돼. 아시겠어요? 근데 그따위로 돌아섰다는 게 이게 참 무서운 이야기라니까. 20절 이야기가 21절 시작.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왜 따르느냐? 이게 사람의 명령과 왜 사람이 와서 가르치고 들어와 한 놈이 그런 거야. 한 놈이. 네? 한 사람이 들어와서 그냥 미꾸라지처럼 온 교회 안을 휘저어 놓은 거야. 더럽게 휘저어 놨어. 왜 그 사람 말 명령에 따라가느냐? 그리스도를 따라가야지. 뭔 말인지 알아요? 그래가지고 골로새 교회는 지난주에 그랬잖아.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라고 그랬잖아. 누가 세웠는지는 몰라. 이게 골로새 교회. 그런데 이제 사도 바울이 이 선교 여행을 하면서 골로새 교회가 한 사람에 의해서 이렇게 난리가 났다는 소문을 들었어. 그래가지고 편지 써서 보낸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하지 말라. 아시겠어요? 그 내용이야. 그럼 이게 하지 말라는 건 뭐예요? 즉 제자 길이 아니다 이 뜻이야 이게. 우리도 여기서 그런 걸 배워야 돼. 참 제자의 길이 어떤 건가를 찾아낼 줄 알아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23절 시작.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는 것들이다 이 말이야. 어? 자의적 숭배라는 건 자기 스스로가 숭배하는 거예요. 신비주의, 아까 이야기한 금욕주의는 자기 자신이 자의적으로 자기 자신을 숭배하는 거라니까 그게. 이제 아시겠어요? 예. 지나친 거, 예수님이나 이런 거, 이 부분에서 지나친 거, 이거는 절대적으로 자기 자신이 스스로 만들어낸 규례라니까. 그 규례를 왜 지키려고 하느냐? 왜 인간의 명령을 따르려고 하느냐? 그리스도의 명령대로 살아야지. 3장 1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느니라. 여기 1절만 갖고 이야기합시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림을 받았다 해서 살리심을 아시겠어요? 근데 아까 2장 20절에는 초등학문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그랬거든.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근데 3장 1절부터는 이제는 뭐냐, 이제 살림을 받았다 이 뜻이야. 다시 살림을 받았어. 죽은 게 아니라. 그리고 이것은 십자가상에서 말하면 부활을 의미하는 거야. 우리도 언젠가는 예수님이 재림할 때 다 부활합니다. 예, 눈에 보이는 형태로 다 부활한다니까.
어? 죽어서 땅에 묻혔던 화장해서 가루가 됐든지 간에 다시 만들어줘 버린다니까 우리를.
아멘.
아시겠어요? 다시 새 창조하는 게 하나님이야. 그런데 그러한 부활을 우리가 예수님이 그 십자가상에서 3일 만에 부활한 걸 왜 우리한테 알려주느냐? 우리도 앞으로 부활시켜 주겠다는 뜻이거든. 왜? 예수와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아멘.
그럼 같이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자꾸 바라보라는 거야. 땅의 것, 위의 것 그러는데 땅의 것을 왜 내려다보고, 이게 땅의 것, 이게 이제 육신적인 거. 이 육신이 나쁘다는 뜻은 아니야. 이게 물질을 말하는 거야. 물질적인 거. 이거 다 물질은 탐욕이 들어가 있잖아. 탐심이 들어가 있고 우상숭배가 들어가 있고, 이게 다 이게 땅의 것이란 말이야. 왜 땅의 것을 따라가느냐 이거야. 위의 것을 따라가야지.
아멘.
이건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된다는 뜻이야. 왜? 위의 것이라는 것은 그거 봐라. 하나님 보좌 옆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잖냐. 그걸 바라보고 가라 이거야. 그게 우리의 소망이 돼야 돼.
아멘.
그 영생의 소망이 돼야 돼. 어? 영생할 것 같지도 않은데 영생을 나는 해야겠다고 간절히 비는 거, 이게 소망입니다. 절망 속에 있다 하더라도 반드시 우리는 영생을 보고 가야 된다니까. 영생, 이게 장차 우리가 죽지 않는다는 거, 이거 소망을 두고 지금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아무리 내가 고생을 해도, 아무리 고통 속에 있어도 영생 때문에, 우리는 그 소망 때문에 절망 속에서도 그 소망을 바라보고 간다 이 말입니다. 이게 제자가 가는 길이에요.
아멘.
소망을 잃어버리면 큰일 납니다.